YB. 갑자기요, 제가 뜬금없이 청렴 강의 하다 말고 YB 밴드의 공연을 보여드릴 겁니다. 아니, 무슨 청렴 강의하는데 공연, 여러분 다 이유가 있습니다. 일단은 신나는 YB 밴드 공연을 보시고 그 다음에 왜 이 청렴교육에서 공연을 봤는지 같이 한번 고민하겠습니다. 일단 공연 보시겠습니다. 뭔가 특이한 거 하나 있었죠? 관객들이 뭐라고 그랬어요? 아, 그렇죠. 관객들은 윤도현, 윤도현. 이 말은 야, 윤도현 노래 너무 잘 불러서 좋았어. 그런데 윤도현은 뭐래요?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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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B. 야, 관객들, 야, 노래는 윤도현이 부르지 않았어. 노래를 누가 불렀어요, 그러면? YB라는 팀이 다 같이 불렀는데 너네가 윤도현이라고만 해버리면 우리 팀원들이 섭섭하잖아. 그래서 연호를 YB라고 정정해줘. 우리 팀원들 같이 불렀으니까. 이해되시죠? 여러분, 이건요, 사실 평상시에 이성적일 때 얘기하는 것도 대단한 거죠, 사실. 이게 쉽지 않은 겁니다. 말하자면 팀에 대한 어떤 관점, 마인드를 딱 보여주는 그런 장면인 거예요. 그러면 이 팀이 이렇게 팀워크가 좋고 또 리더는 나름대로 리더로서의 이런 관점을 가지고 있는 이유가 뭘까? 그래서 이 YB 혹은 윤도현에 대해서 한번 살펴봅시다. 제가 이제 정말 이 장면 이후에 한번 조사를 해본 건데요. YB라는 팀은 참고로 말씀드리면 21년째 롱런하고 있는 락밴드예요. 자, 그런데 이들은 어떻습니까? 단순히 아무 생각 없이 노래만 부르는 딴따라가 아니다라는 거죠. 내가 왜 음악을 하고 있는지, 어떤 음악을 할 것인지, 그래서 어떤 실천을 할 것인지 그 철학적 물음에 대한 답을 하고 있고, 그리고 실제 실천하고 있다. 여러분, 똑같은 질문. 여러분들은 이 자리에 왜 앉아있으며 그 많은 직장 중에서 하필이면 왜 중소기업진흥공단에 일을 하고 있는지, 그래서 어떻게 일할 것인지, 또 어떻게 실천할 것인지 그 철학적 질문에 대한 답을 해야 된다. 그 답을 하는 순간 자연스럽게 프로의식이 생기고 청렴으로 이어져서 더욱더 나의 일이 소중함을 느끼고 그것이 진짜로 우리 공단을 훨씬 더 살찌는 길이다. 딱 맞아떨어지는 얘기인 거죠.